안녕하세요, 아로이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실험을 하려고 급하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몬스테라 보르시지아나 알보인데요. 매우 몸값이 비싼 녀석입니다. 이 아이를 제가 어젯밤에 갑자기 충동이 들어서 번식을 시켜보려고 시도를 했어요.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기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 지금 절단된 거 보이시나요? 여기 이 부분, 여기랑 여기 이거 두 개가 원래 이렇게 연결된 거였어요. 제가 이 가운데 부분을 칼로 잘랐거든요. 칼로 잘라서 이렇게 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두었어요. 요게 원래 이제 땅에 박혀 있는 부분이고요. 얘랑 얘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는데 이렇게 자른 거예요. 그리고 그냥 이렇게 유지를 시켜 놓은 거거든요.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여기 달려있는 이 공중뿌리 두 개들이 땅에 박혀 있어요. 어느 정도 고정력이 있어서 살짝 흔들리긴 하지만 공중부양이 된 것처럼 이렇게 있습니다. 저의 계획은 이 한 팟에서 두 개의 몬스테라를 동시에 번식을 시키는 겁니다. 제 예상으로는 여기에서 아마 새 잎이 나올 거고요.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새로 공중뿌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얘를 땅으로 유도시켜서 땅으로 박을 수 있게 할 계획이에요. 이 컵에다가 흙을 약간 담아서 이 공중뿌리 나는 얘 밑에다가 이렇게 놔줄 거예요. 이렇게 하면은 흙이 좀 더 가까워지니까 유도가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래쪽으로 공중뿌리가 오도록 유도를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가지를 잘라서 다른 화분에 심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한 화분에 심긴 채로 몬스테라를 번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시도를 해보았어요. 이 공중뿌리도 지금 땅에 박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한번 더 잘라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만들 수도 있긴 한데 아직 제가 확실하게 성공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만 시도를 해보고 성공을 만약에 한다면 여기를 자를 수도 있고 안 자를 수도 있고 그거는 나중에 제가 마음이 바뀌면 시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결과가 보이려면 한 몇 주에서 길게는 몇 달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결과가 나오면 다시 영상을 찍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